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자 청바지 패턴을 그려볼 거고요. 앞판부터 그려볼게요. 바지를 그리려면은 미디 길이를 알아야 되거든요. 저는 스판 청바지 원단으로 만들 거고요. 그래서 미디 길이는 반골반 사이즈로 22cm로 정해줄 거예요. 스판이라서 약간 늘어나는 거 생각하셔서 조금 사이즈를 타이트하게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미디 길이, 먼저 직각으로 선을 두 개 그려주시고요. 미디 길이 표시해주세요. 미디 22cm. 그런 다음에 엉덩이 둘레. 엉덩이 둘레는 4분의 H. 엉덩이 사이즈는 저는 88로 지금 저 5 사이즈로 지금 패턴을 그리고 있고요. 키는 한 160 정도에 맞춰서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바지 기장은 그냥 딱 떨어지게 90cm로 할 거예요. 요즘에는 길게 별로 안 입으니까. 그래서 4분의 H 하면 22. 원래는 스판 원단이 아니면은 플러스 여유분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제가 만들어서 입어보니까 좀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여유분은 안 줄 거예요. 22cm, 위로도 22cm 해서 위로 박스 하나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4cm 옆으로 가서 체크해주세요. 여기는 어디냐면 이게 4cm고 중간에 2cm 지점 또 표시를 해주세요. 여기 중간에 여기 2cm, 2등분해서 2cm 지점 표시. 여기는 바지 안쪽에 가랑이 쪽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고요. 그런 다음에 전체 길이 90cm 표시해서 옆으로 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총 길이는 90. 여기 2cm 선에 맞춰서 아래로 선 하나 그려주세요. 그러면 22에다가 2cm, 24 선에 맞춰서 내려주세요. 선을 밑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엉덩이 선을 그려줘야 되는데 여기를 3등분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7초. 여기를 3등분.
그래서 옆으로 선 하나, 아랫등분에 선 하나 좀 치면 여기가 이제 엉덩이 선이 되는 거고요. 여기 안쪽 허리선에서 1cm 들어가서 이 점이랑 사선으로 연결. 여기 4cm 체크한 점이랑 여기 엉덩이 선 뒤로 들어간 곳이랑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 꼭지점에서 45도 각도로 그래서 3등분을 해주세요. 그래서 첫 번째 등분을 기준으로 해서 아몰자로 둥글려 주세요. 이렇게. 이제 무릎선을 정해줘야 되는데요. 무릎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단 2등분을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2등분을 하고 위로 3cm를 올려주세요. 무릎선을 그려줍니다. 여기가 무릎선. 8부나 7부 바지 패턴 그리시는 분들은 무릎선 정해주기가 좀 애매할 텐데, 그럴 때는 보통 무릎선은 기본 30에서 32 정도로 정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허리선에서 2cm 들어와서 체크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곡자로 둥글려 주시는데, 여기 너무 둥글리지 마시고요. 그러면 바지 만들 때 이상하니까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그리고 0.5cm 위로 올라가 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2등분, 여기랑 여기를 자연스럽게 둥글려 주세요. 곡자로 연결을 해주세요. 여기부터 여기 길이가 지금 허리 길이가 맞는지 재주셔야 돼요. 저는 72로 해서 4등분 하면 18이 나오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재보고 지금 19가 나오니까 0.5cm씩 줄여줘야 되는데, 일단은 이건 나중에 하고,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등분을 해주세요. 19를 3등분 하면 한 6.3이 나오거든요. 6.3 체크를 해주세요. 여기를 3등분. 3등분선은 맞춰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여기가 6.3이면 여기는 9.3이 되겠죠. 9.3, 여기도 9.3, 여기도 9.3. 그래서 쭉 직선으로 내려주세요. 9.3, 9.3. 그리고 옆에 바지통도 맞춰줘야 되니까 똑같이 9.3에 맞춰서 바지통을 정해줍니다. 9.3, 9.3, 여기부터 여기까지. 바지통까지 정해줬고 중심선도 그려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제 자를 쓸 때 보통 이렇게 쓰시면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서 안 이쁘거든요. 이거를 볼록 튀어나온 거 이렇게 안쪽으로 내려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지를 만들 때 여기가 항상 튀어나와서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좀 깎아주셔요. 그래야지 바지가 완성됐을 때 예쁘더라고요. 여기를 깎아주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곡자로 한 1cm 정도 깎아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깎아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이렇게 해서 깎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허리선을 맞춰줘야 되잖아요. 아까 여기가 이제 19였으니까 양쪽으로 0.5cm, 양쪽으로 0.5, 0.5 깎아주세요. 아니면 여기서 다트 넣어가지고 1cm 다트 넣어서 MP 시켜도 되고, 저는 그냥 양쪽으로 깎는 게 재단할 때 편해서 그냥 그렇게 해줄 거예요. 여기서 깎아주세요. 엉덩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깎아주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허리선이 되는 거거든요. 청바지 주머니를 이제 그릴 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cm 내려와 주시고요. 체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cm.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1cm. 11cm. 그래서 여기를 직선으로 그리고 여기도 일단은 점선으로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1cm 좀 들어가 주세요. 그런 다음에 요 점이랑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아래는 둥글려서 이렇게 해서 바지선까지 만들어줬고, 이제 바지 주머니는 여기서 3cm, 여기서 3cm 옆으로 가서 체크, 아래로 내려주시고 여기도 점선으로 이렇게 일단 내려주시고요. 여기서 밑으로 0.5, 옆으로 0.5, 여기에 맞춰서 주머니가 이제 이쪽으로 쏠리게 이렇게 선을 그려주세요. 그러면 주머니가 지금 이렇게 안감으로 하나 재단, 겉감으로 이렇게 하나 재단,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두 장, 양쪽으로 두 장, 두 장, 네 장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바지 패턴 재단할 때는 바지 주머니가 여기 뒤쪽으로 들어가니까 여기 제외하고 이렇게 잘라서 바지를 패턴을 그려주셔야 되는 거고, 식서 방향 중요하고요. 앞판, 지퍼 시접 3cm, 여기도 시접 3cm, 3cm에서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아래는 이렇게 동굴려 주세요. 지퍼 시접까지 그려줬고요. 여기 중요한 거를 놓쳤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등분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4cm 나간 지점 곡자로 연결해주세요. 그래서 여기 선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허리단은 저는 3.5cm로 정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위로 3.5cm 올려주시고요. 그래서 3.5cm로 해서 서로 연결을 해주세요.
허리단까지 그려줬습니다. 근데 저는 허리단은 따로 재단을 할 거라 가지고 패턴은 여기까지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허리는 그냥 바지 다 만든 다음에 허리 길이, 허리 둘레 재가지고 따로 재단을 할 거라서, 그래서 앞판을 여기까지 그려줬고요. 이제 바지 뒷판 패턴 그려볼 거고요. 뒷판을 그리시려면 이제 앞판 패턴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앞판을 다시 한 번만 그려주세요. 여기 미디선에서 여기 4cm 나간 점에서 5cm를 더 나가주세요. 1cm 아래 내려서 5cm를 더 나가주세요. 플러스 5cm. 바지통을 1cm씩 넓혀주세요. 아래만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플러스 1cm. 바지통은 뒷판이 항상 커야 되거든요. 1cm씩 넓혀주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곡자로, 완전 완곡한 곡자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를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는 2cm. 여기 이제 살짝 우리가 여기를 파줬잖아요. 파준 전부터 2cm. 여점이랑 여점이랑 자는 이렇게 뒤로 뒤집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여기서 0.5cm 들어간 데 말고요. 여기 지금 1cm 들어간 지점 있죠. 여기서 옆으로 5cm 나가서 위로 3cm 지점 표시해 주세요. 위로 1, 2, 3 여기네요. 요거랑 여기 지점이랑 여기 지점이랑 사선으로 연결해 주세요. 여기 0.5cm 올라가는 허리선을 옆으로 이렇게 그어주시고요. 0.5cm 줄기 전에 여기 허리선만큼 19cm였거든요. 0.5cm씩 1cm 줄기 전에 허리 사이즈를 여기 이렇게 재서 여기 19cm요. 그래서 여기를 연결을 해주세요. 19cm. 이 지점이랑 이 지점이랑 곡자로 연결을 또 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3등분 해주세요. 3등분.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등분 점이랑 여기랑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할 거거든요. 이거 이제 그릴 때도 아물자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근데 여기를 연결을 할 때 여기 지금 앞판 선에서 당연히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서 여기 미디선을 완성을 해주시고요. 허리선을 이제 완성을 해야 돼요. 여기 저희가 19 했으니까 0.5씩 또 깎아주세요. 허리 사이즈를 또 맞춰줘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엉덩이 선까지 이렇게 깎아주세요.
여기서 0.5cm 양쪽으로 이렇게 깎아주셔서 허리선을 맞춰주세요. 그러면 허리선이 이제 18cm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바지는 보통 여기 요크를 이렇게 잘라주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는 6cm, 여기 중심 부분은 6cm, 그 다음에 옆선 부분에서는 2cm만 내려주세요. 그래서 여기를 연결을 해주세요. 그래서 요크선을 그려주시고요. 바지 뒷판 포켓을 그릴 건데요. 여기 요크선을 2등분을 일단 해주시고요. 중심선에서 아래로 3.5cm 내린 지점 표시해주세요. 그 다음에 선을 하나 그려주시는데 이걸 이렇게 사선으로 그리지 마시고 직선으로 해가지고 14cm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중심점에서 내려서 13cm 지점 표시. 13cm. 그리고 위로 2cm 올려서 양쪽으로 5.5cm 표시해주세요. 5.5, 5.5. 그래서 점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14cm 선이랑 또 연결. 그래서 뒷판 포켓까지 그려줬고요. 식서 방향, 요 방향, 여기도 식서 방향, 그다음에 허리단 3.5cm. 바지 뒷판, 앞판 모두 그려봤습니다. 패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편 재단 봉제 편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